어플을 사용한 느낌은요, 되게 편합니다. 안녕하세요. 생활의 꿀팁뿐만 아니라 유튜브 꿀팁에 대해 전해드리는 어쭈비니의 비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검색창에 어쭈비니를 검색해보세요. 그리고 채널로 들어가서 유튜브에 관해 여러가지 정보들이 아주 쉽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시간 나실 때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며칠 전에 핸드폰의 사진을 정리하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어요. 거기에 댓글로 제 구독자분 한 분이 DEGOO라는 어플을 사용하면은 백 기가바이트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핸드폰에 있는 사진이나 동영상, 문서, 음악을 언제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클라우드 어플이 있습니다. 무려 백 기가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어플인데요. 아주 편리합니다. 아주 쉽습니다. 그런데 이게 과연 좋은 걸까요?
여성들을 협박해 성착취 영상물을 집계한 뒤 이를.
성착취물의 제작 유포자뿐 아니라 이용자도 처벌 대상이 되자.
N번방을 처음 만든 것으로 알려져 있는.
운영진을 잡았다는 경찰의 발표를 비웃듯이 불법 거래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플이 과연 안전한지 설치를 해보고 사용해봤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DEGO라는 어플을 검색하시고요. 설치한 다음에 열기를 누르겠습니다. 이 어플을 처음 설치하셨다면 회원 가입을 누르시면 돼요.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보통 가입할 때 다른 어플들은 인증하는 게 있어요. 그리고 비밀번호를 재차 확인하고 그런 게 있는데 이 어플은 재차 확인하는 게 없습니다. 아이디, 이메일 주소 넣고 그냥 비번 한번 넣고 회원가입하면은 바로 끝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이 기계를 액세스하도록 허용할 건지 물어보죠. 허용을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사진 업로드를 시작하세요. 어? 자, 이 핸드폰에 있는 사진들이 과연 컴퓨터에서 보이는지 제가 확인해 볼게요. 구글 사이트에서 검색창에 DEGO라는 사이트를 검색하세요. 그리고 들어갑니다. 여기 이렇게 사이트에 들어오면은 여기 로그인이 보이죠? 로그인을 클릭하시고, 그리고 처음에 가입했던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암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자, 핸드폰에서 그냥 회원 가입을 했는데 똑같이 될 겁니다. 로그인 하면은 이렇게 뜨고요. 그리고 파일을 눌러 볼게요. 이렇게 컴퓨터에서도 제 사진이 보여집니다. 근데 되게 무서운 게 이게 지금 무료 버전이라서 비번, 비번이 설정이 안 돼 있어요. 제 거 그냥 아이디 비번으로 설정이 돼 있는데 어플을 사용한 느낌은요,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백 기가라는 용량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죠. 너무 편하다 보니까 너무 무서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은 최근에 N번방이라는 조주빈 사건이 터졌죠. 그래서 신상이 털리고 해킹에 당해서 내 정보들이 노출이 된다. 그럼 되게 무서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어플을 삭제를 할 거예요. 근데 그냥 삭제를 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여기 있는 사진들, 올라온 사진들을 다 지우고 회원 탈퇴를 하겠습니다.
이 지우기, 다시 묻지 않고 여기 지웁니다. 계정 어떻게 삭제합니까? 라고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해서 계정을 완전히 없앴습니다. 편한 것만 너무 찾으시면 안 되고요. 이 편한 게 과연 안전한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